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피닉 1레벨 싸움 해야겠다.
전군 출전!
덕이 있다면 운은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의리에 살고 형제를 위해 산다.
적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적군 레드 버프를 공격하라.
1렙 싸움 하려고 했는데 저기로 오네. 아, 성신 사기 싫어.
총알은 정의의 상징, 총은 미덕의 상징이지.
브론이요? 한 3, 4티어?
하, 단단히 마크해줘.
즉각 즉결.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어클레어 72님 추천 감사합니다.
심심해서. 브룬힐더 재밌잖아.
지난 3년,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가고일이 배치되지 않았다.
덕이 있다면 운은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팀한테 피해 안 줄 정도로 해서 재밌는 거.
의리에 살고 형제를 위해 산다.
즉각 즉결.
아, 4tier면 많이 오른 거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공격하라.
아, 씨발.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타워 두 대 더 맞았어.
총알은 정의의 상징.
총은 미덕의 상징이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이 너의 무덤이다.
아, 근데 이거 존나 재밌다. 이거 지뢰 까는 거 꿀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지난 3년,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저 미니언 막타 신경 많이 써요, 펜타 할 때. 왜냐면은 그 막타 치면은 돈 들어오는 소리 있잖아. 그게 진짜 찰지거든.
100이 있다면 우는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없어.
파이터 준비 완료!
더블 슬레이.
찰랑찰랑 이 개찰짐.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타 치고 안 치고 소리 엄청나요, 이거. 막타 치게 된다니까요. 아, 저 못 잡은 거 아쉬운데?
미아타에 오다니 이 몸이 돌봐주겠어.
궁극기 준비 중.
아, 당연하지. 수준은 당연히 모롤이 훨씬 더 높아요. 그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어.
클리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총알은 정의의 상징, 총은 미덕의 상징이지.
궁극기 준비 중.
어둠은 광명을 덮어버리지. 거라, 부르짖는 소리를.
즉각 즉결.
지난 3년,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치, 아무래도 컴롤에 좀 많이 적응이 돼 있는 사람들은
의리의
적군 방어탑을
힘들지.
형제를 위해 산다.
파괴했습니다.
야!
울부짖는 소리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즉각 즉결.
미아타에 오다니 이 몸이 돌봐주겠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렇게 컴롤이 더 재밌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모바일 에이스 게임을 그냥 별로 안 좋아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후퇴하라.
아! 으! 살려주세요! 와, 백 무빙 지렸다 이거. 알리 1스 안 맞으려고. 봤어?
100이 있다면 운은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존나. 와, 이거 애들이 백 무빙 칠 줄 어떻게 알았겠어. 근데 중요한 건 알리가 궁이 없네. 개꿀. 궁 없어서 살았다.
지난 3년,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공격하라.
덮어버리. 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
마인크래프트가 처치되었습니다.
궁이 없었나봐. 써가지고.
궁극기 준비 중.
총알은 정의의 상징, 총은 미덕의 상징이지.
궁 있었으면 나 죽었지.
궁극기 준비 중.
태풍, 더 몰아치거라.
공격하라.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더블 슬레이.
난 빼겠소. 난 그 싸움에 동의 못하겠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난 빼겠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트리플 슬레이. 적 더블 슬레이.
난 도망치겠소.
하, 단단히 마크해줘.
게임이 더 쉽기도 하지.
덱이 있다면 운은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확실히. 펜타가 스킬이나 뭐 스펠이나 하나씩 무조건 차이나니까. 와드도 엄청나게 커요. 와드가 있고 없고가.
지난 3년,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와드가 있으면은 갱 가기도 힘들고 시야 싸움이 또 빡세가지고. 여기는 내 대신에
전투를 끝내.
적 워리어.
로머가 그걸 좀 대신하는 느낌? 이게
마룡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총알은 정의의 상징, 총은 미덕의 상징이지.
뭐 취향이지.
미아타에 오다니 이 몸이 돌봐주겠어. 하, 단단히 마크해줘.
즉각 즉결.
뒤지게 맞았나 빙의가. <laughs> 평타한테 아프죠? 밟고 와보시던가.
덱이 있다면 운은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몰아치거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
다크 먹을 수 있는데.
즉각 즉결.
의리의 승, 형제를 위해 산다.
태풍, 더 몰아치거라!
즉각 즉결.
놈을 집중 공격해!
태풍이 부는 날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슬레이어 더블 슬레이. 연속 triple slay. 적 더블 슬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나의 단단히 마크해줘.
연속 킬 저지.
아, 씨발, 넥서스 안 닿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사거리가 안 닿네.
총알은 정의의 상징, 총은 미덕의 상징이지.
아, 불은 빡고수야. 한국서 불은 1등. 어? 안 하니까 아무도. 내가 1등.
즉각 즉결.
적이 사망했습니다.
지난 3년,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하, 단단히 마크해줘. 미아타에 오다니 이 몸이 돌봐주겠어.
보신이도 한때 했었어, 불. 포지션이 얼마나 중요한데, 브룬힐더가.
의리에 살고 형제를 위해 산다. 바보들을 모두 날려버리겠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하, 단단히 마크해줘.
쟤도 풀발 오지네.
스트리트 파이터 준비 완료!
적이 사망했습니다.
내 명령이
포지션 봐봐.
블러드 사망했습니다.
날개 덮이기엔 아직 좀 이르지.
살아있잖아.
즉각 즉결. 마린 크레이더스가 빠졌습니다.
으아! 이렇게 실패버리다니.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씨발. 미친년. 짜증나네. 존나 쫓아갔는데 그걸 또 살아가네. 아, 짜증나.
심연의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대기 있다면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제왕 산다. 화났다. 불운 화났다. 제왕 산다.
태풍이 부는 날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어이!
뭐야 쟤는
놈을 집중 공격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태풍이 부는 날 잠잘 날이 없지.
아까부터 계속 던지는데?
태풍
지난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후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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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전투를 끝.
후퇴하라. 적 더블 슬레이.
플로를 못하는 거랑은 다른 문제 같은데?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그냥 던지는 거잖아.
적 워리어.
야, 우리 팀 다 던진다. 좆됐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바보들을 모두 날려버려!
<laughs> 호호호.
우후! 한 방에 전부 날려주지!
호호호우. 호호호우.
즉각 즉결.
이게 뭔가요?
태풍 더 몰아치거라.
하, 단단히 마크해줘.
어림도 없지. 어딜 감히 불운에게 들어오려고 하느냐?
헤이, 이리 와서 망을 봐! 대기 있다면 운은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아, 근데 부갑 너무 사기 싫은데? 여차하면 신발 팔아버려야겠다. 그게 맞아.
어둠은 광명을 덮어버리지.
지난 3년, 새로운 3년, 거기에 또 3년을 갈고 닦았다.
후퇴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태풍이 부는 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연속 킬 저지. 더블 슬레이.
파이터 준비 완료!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헤이, 이리 와서 망을 봐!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어이! 큰 놈을 집중 공격해!
즉각 즉결. 후퇴하라. 전투를 멈추고 귀환하라.
달달하다.
즉각 즉결. 드래곤이 배치되지 않았다.
아, 씨발.
드래곤이 준비됐다.
잘못 탔어.
니한테 오다니 이 몸이 돌봐주겠어.
심연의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즉각 즉결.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총알은 정의의 상징, 총은 미덕의 상징이지.
왠지 마지막 한타가 될 것 같다.
100이 있다면 우는 3, 노력은 7, 나머지 90은 돌격이다!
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 바람이 내 명령이지.
파이터 준비 완료!
<laughs>
단단히 마크해줘.
응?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에게 돌아오게.
<laughs> 너무 재밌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둬놓고 패버리기.
Triple slayer.
공은 안 끊겨. 내가 끊지 않는 이상 안 끊겨요.
에, 우! 에이! 아, 나와 함께하면 손해보지 않아.
질량 봐봐. 응? 37%잖아. 얘 신고 좀 할게요. 오케이, 이기고도 신뢰도 까이죠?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